TV캡처 홍석천, 첫사랑, 질척대지 말라며 다른 남자에게 가아는 형님. 아는 형님 홍석천 사진 JTBC 방송 화면 캡처. 스포츠투데이 오효진 기자. 아는 형님 홍석천이 첫사랑과 일화를 공개했다. 13일 방송된 JTBC 예능 프로그램 아는 형님에서 배우 장서희, 방송인 홍석천이 게스트로 출연해 재치 넘치는 입담을 과시했다. 이날 홍석천은 나를 맞춰봐 코너에서 떠나간 첫사랑이 내게 한 행동이라는 질문을 던졌다. 이어 오답이 쏟아지던 중 서장훈이 내가 유명해져서 차도 사주고 아파트도 사줄게라고 정답을 외쳤다. 이에 홍석천은 첫사랑이 당시에 차를 소유한 남자에게 갔다. 그래서 유명해지면 차와 아파트를 사주겠다고 했다. 그런데 질척거리지 말라고 했다며 끝내 돌아오지 않았다고 털어놨다. 홍석천은 그 이후에 다시 만났냐는 물음에 20년 만에 만났다. 넌 사슴 눈을 가졌다고 했는데 20년이 지나서 봤는데 아직도 그 얼굴이 남아있었다. 눈빛이 있어서 아련했다는 답하며 애틋함을 드러냈다. 오효진 기자 네트 S2 com.